안녕하십니까 행님들. 저는 지금 여기 베트남 꾸이년이라는 곳에 있고, 근데 여기 어제 도착해가지고 좀 이제 찾아봤는데 이 근처에는 딱히 뭐 구경할 만한 건 없어 보이더라고요. 여기 숙소 컨디션이 되게, 되게 좋은데 여기가 일 박에 만 삼천 원밖에 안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여기 숙소를 사 박으로 예약을 해버렸거든요. 자, 이제 오늘도 이렇게 하늘은 흐리긴 한데 그래도 이제 비는 안 오고 있고, 근데 또 오늘 밤부터 또 이제 비 온다고 해가지고 그냥 또 지금 비 안 올 때 좀 돌아다니려고 기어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 해변도 파도 겁나 치고 딱히 뭐 이렇게 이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럼 여기서 밥이나 좀 때리고 가야겠습니다. 아, hello, xin chào, one person. 여기는 일식집이고 역시 여기도 초밥은 비싸고. 아유, 안녕하십니까. 일단 오늘의 밥은 돈가스 카레랑 요거는 이제 미소시루 같은 건데 이 집 카레 맛있네. 오히려 일본에서 먹을 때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근데 베트남에 카레빵은 없지만 카레밥은 있다. 그래서 근데 이 동네에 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이 오뚜기는 코랄섬이에요. 지금 저 여기 다낭에서부터 지금 여기 꾸이년까지 오는 동안에 바다 보면은 물 색깔이 다 회색이고 계속 비 오고 막 파도 엄청 치고 그랬어가지고. 근데 섬은 좀 다른가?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 밥 먹고 코랄 아일랜드로 가보겠습니다. 왠지 그냥 회색 바다일 것 같은데 속는 셈 치고 다녀오겠습니다. 일단 오늘의 밥 clear, 대충 clear. 아, 오케이, thank you so much. 잠깐만. 와, 식당에 이런 게 있어? 여기 횟집인데? 이 수많은 잉어킹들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Cảm ơn. 이렇게 가야겠다. 가서 일단 섬에 안 들어갈 수도 있고, 가다가 뭐 그냥 그 근처에 해변이라도 좀 보고 가는 걸로. 지금 혹시 화면 많이 흔들리나요? 일단 이거 바이크 자체에다가 딱 이렇게 부착하는 거는 노답인 것 같고, 제 몸에다가 부착을 해야 되는데 지금 만만한 게 셀카봉이다. 조금만 참아 주십시오. 셀카봉 살 때까지만. 아이고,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들. 그러니까 아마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저 조그만 저 바위섬, 저게 그 코랄 아일랜드 그거 같은데, 역시 바다 색깔은 그냥 느엉미아 색깔. 어, 근데 진짜 파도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저 멀리는 색깔이 에메랄드빛 살짝 보이긴 하거든요. 그 저기까지 나가야 뭔가 물 색깔이 달라질 것 같아. 어, 잠깐만.
Hello. Come on.
Chú người dễ chú.
한국. 한국. <laughs> 어, 왠지 여기 뭐 셀카봉이 있을 것 같은데? 아, hello, xin chào. 아, do you have a selfie stick? 아,
Phải kết nối Bluetooth, kết nối Bluetooth vô nó mới bấm chứ. Ừ. Kết nối kết nối Bluetooth đi mở máy đi.
아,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perfect, perfect, perfect. Okay, thank you so much. Come on. <laughs> 아, 현지인인 줄 알고 베트남 말, 하- 아. 아마 이제는 화면 흔들림 그게 아마 없을 거예요. 음, 잠깐, 저기 졸리비가 있어가지고, 졸리비 한번 가볼까? Hello, xin chào. <laughs> 여기도 뭔가 패스트푸드 전문점 같은 건데, chicken rice요? Chicken rice 세트? 오케이. 예, chicken rice. 아, it here. 치킨, 밥, 그리고 국, 콜라. 이렇게 해가지고 삼천 원. <laughs> 호박이랑 닭고기, 닭가슴살 같은 게 들어가 있고, 호박국. 우리나라 치킨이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졸리비 치킨 잘하네. 되게 퍽퍽하지도 않고 좋습니다.
Đến từ đâu?
<laughs> 아니, 제, 제가 지금 그랩 입고 있어가지고 자, 자꾸 이제 베트남 말로 계속 하, 하시네.
À.
Tôi là người Hàn Quốc이 뭐예요? Tôi là người Hàn Quốc. <laughs> 야,
Biết, biết. Nhìn vô đây là biết. À, nhìn là biết Hàn Quốc, nhưng mà nói chuyện không được.
<laughs> 한국, 한국, 아, 한국, 박강새우.
À, à, à biết đó. Tại vì nhìn chữ này, nhìn chữ là biết Hàn Quốc. À, nhưng mà nói không được.
<laughs>
À, không nói chuyện được.
야, <laughs> 야. 잠깐만. 뭔가 여기도 이런 동상이 있어. 아, 이게 호치민 동상이에요? 아, 치민이 형이랑 치민이 아, 아버지. 암튼, 이런 게 있다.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와, 근데 뭔가 이제 방송 세팅이 안정이 되니까 <laughs> 너무 좋다, 진짜. 아니, 또 먹는 게 아니라 <laughs> 여기 카페가 있어가지고 그냥 커피 한 잔 할 겁니다. <laughs> 박시유가 이제 뭐 베트남 밀크커피 이렇게 되어 있긴 한데 밀크는 아니고 연유가 들어가 있는 시스템입니다. 자, 이제 또 체크아웃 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일단 어제는 하루 종일 또 비가 와가지고 여기 숙소에서 그냥 하루 종일 오징어 게임 투 <laughs> 보면서 그냥 푹 쉬었고, 이제 오늘도 하늘은 흐리긴 한데 지금 비는 안 오고 있기 때문에 우비를 안 입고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다. 어, 잠깐만, 근데 이거 어, 누가 이 거울에다가 테러를 해놨어. 자, 그럼 오늘은 꾸이년을 떠나서 남쪽으로 대략 이백 킬로미터쯤 이동해가지고 냐짱까지 갈 거고, 거기가 이제 베트남 중부 마지막 지역이기 때문에 우기도 끝날 것 같고 날씨도 좀 맑아지지 않을까 좀 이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와, 여기도 이거 풍경이 작살 나는구만. 어, 갑자기 또 비 온다. 아하, 어, 엄청 많이 오는 건 아니고 앞으로 이제 한 시간만 가면 되고, 현지인들도 아직 뭐 우비 안 입고 있는 거 보니까 그냥 가겠습니다. 어, 여기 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막, 막히지? 아, 이거 우비 입어야겠네. 저기 현지인도 우비 입었네. 헐, 여기 사고 빡세게 났구나. 헐, 버스도 완전 다 박살났고 지금. 어, 일단 이건 우비를 입어야겠어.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 이제. 헐, 와, 이거 어떡하냐 진짜 이거. 와, 진짜 이번 연말 연시에 진짜, 아, 다들 왜 이러냐 진짜. 그래도 다행히 저기 버스에 승객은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진짜 이렇게 사고 나는 건 진짜 한순간이고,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지금도 뭐 계속 조심하면서 운전하고 있긴 한데 뭔가 더 조심해서 운전해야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나짱 시내로 들어왔습니다. 나트랑이라고도 불리는데 실제 발음은 냐짱에 가깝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냐짱에 들어왔고, 그럼 또 이제 늘 그렇듯이 새로운 퀘스트 지역이 왔기 때문에 바로 세이브부터 하러 가겠습니다. 여기가 일단 오늘의 숙소고, 어, 어, 어제 있던 데랑 차이가 많이 나네. Hello, xin chào. Uh, I have a reservation.
On fifth floor.
아, 오케이.
You go to here with motorbike, right?
Yeah, yeah.
Three.
자, 이제 오늘도 세이브 포인트 무사히 체크인 완료했습니다. 여기도 나만의 주방, 나만의 침대, 나만의 변기, 나만의 샤워실. 바깥 풍경은 이렇게 되어 있고, 막판에 비를 좀 맞으니까 빡세다. 샤워하고 좀 쉬어야겠습니다. 암튼 오늘은 좀 분량이 조금 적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어차피 이거 뭐 분량 길게 뽑아봤자 영상 내용이랑 상관도 없이 그냥 응원합니다, 안전운전 하세요, 나중에 몰아서 한 번에 못 깨요, 이런 댓글들이 대부분이어가지고 오늘 제가 준비한 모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땡큐.